네, 우리 시민 여러분, 지금 이곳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도착했습니다. 여러분 다 함께 뜨거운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윤석열!
국민과 함께, 충청인과 함께 반드시 정권 교체 이뤄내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윤석열! 윤석열! 우리 사회의 허리가 되는 튼튼한 중산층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전부 무너졌습니다. 도대체 이 년 동안 한번 외국을 보십시오. 이렇게 이 년 동안 국민들 계속 마스크 쓰고 거리두기 하고, 어? 음식점에 몇 명 못 들어가게 하고 시간 제한하고, 만약에 갑자기 전염병이 돌아서 국가 정부도 불가피하게 국민들에게 협조를 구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 년 동안 도대체 뭡니까 이게? 에? 우리 국민들 너무 착하고 정부 정책을 정말 잘 따라줬습니다. K 방역은 국민의 방역이지 민주당의 방역이 아닙니다, 여러분.
윤석열!
자, 우리도 이만큼 속았으면 이제 심판하고 바꿉시다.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정치는 책임 정치입니다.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또 다른 데서 정부를 담당하고 또 거기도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하는 책임 정치입니다. 이 사람들 뭐라 그랬습니까? 이십 년 동안 한다 그랬죠? 네. 어떤 분은 오십 년 동안 한다 그럽니다. 그 뭐 어떻게 해서 이십 년을 하고 오십 년을 한다는 겁니까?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뭐 바보로 하는 겁니까? 선진합시다, 여러분. 선진합시다, 여러분.